먼저 묵은지는 물을 여러 번 갈아가면서 최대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우리 김치찜이나 찌개 할 때는 들어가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무침을 할 때는 아무래도 김치소가 있으면 좀 텁텁하더라고요. 깔끔한 맛이 안 나요. 그러니까 최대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그리고 물기가 너무 많으면 질척거릴 수 있으니까 손으로 꼭 짜주세요. 그리고 반 가른 다음 먹기 좋게 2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이때 밑동은 단단하니까 잘라내 버리시거나 얇게 얇게 썰어서 넣어주세요. 저는 요리할 때 이런 향채소 대파를 많이 넣는 편이랍니다. 이게 들어가면 산뜻해서 좋더라고요. 근데 이게 없으시면은 실파, 쪽파, 부추까지도 괜찮아요. 그리고 청양고추가 하나 정도 들어가면 칼칼해서 뒷맛에서 개운하더라고요. 근데 매운 거 못 드신 분들은 풋고추로 대체해주세요. 홍고추 반 개는 꾸미기 재료이니까 있으시면 넣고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. 저는 이번에 김을 넣어줄 거예요. 이게 들어가면 맛과 향이 더해져서 훨씬 더 맛있답니다. 그런데 이제 이게 김이 냉동실에 오래 있다 보면 습기를 흡수해서 이렇게 눅눅해요. 그래서 이제 구워주는 과정이 필요하답니다. 이때 맛있게 굽는 팁을 드리자면 두 장씩 잡고 사면을 왔다 갔다 하면서 빠르게 구워주세요. 이렇게 해야지 고소한 향이 달아나지 않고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진답니다. 이렇게 만져봤을 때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나면 잘 구워진 거랍니다. 그리고 묵은지와 잘 어우러지도록 잘게 잘게 찢어주세요. 이때도 좀 넓은 볼에서 해주세요. 그래야지 김가루가 흩날리지 않아서 주변이 좀 깨끗해져요. 이제 묵은지와 김에 간을 더해줄 간장, 매실청, 설탕 넣고 약간의 단맛이 들어가야지 묵은지와 김에 있는 쿰쿰함도 잡고 감칠맛이 더해져서 훨씬 더 맛있답니다. 그리고 다진 마늘 넣고 조물조물 잘 섞어주세요. 우리 묵은지 무침은 많이 해먹잖아요. 근데 이 방법은 처음 보셨을 거예요. 이거는 저희 할머니께서 많이 해주셨던 방식인데 이 김이 들어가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서 훨씬 맛있거든요. 거기다가 냉동실에 있는 이 묵은 김을 대량으로 많이 처리할 수 있어서 또 꿀팁이더라고요. 이거는 생각보다 이 두 조합이 너무나 잘 어울려서 다시 찾게 될 맛이니 꼭 한번 해보셔요. 이제 마무리로 아까 썰어놓은 야채, 부순깨, 참기름만 넣고 가볍게 섞어주시면 오늘의 요리 끝!
또 묵은지마다 다 맛이 다르잖아요. 다 섞어 난 후에 한번 맛을 봐보세요. 싱거우시면 간장이나 설탕으로 조절하시면 돼요. 그럼 여러분도 밥도둑 묵은지 김무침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